할렐루야. 우리 시간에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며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낳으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에 찬송가 435장, 찬송가 435장 나의 영원하신 기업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35장입니다. 나의 영원하신 기업 생명보다 귀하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세상 부귀한 일함과 모든 명예 버리고 험한 길을 가는 동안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어두운 골짝 지나가며 험한 바다 건너서 천국 문에 이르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주께로 가까이 주께로 가오니 나의 갈 길 다가도록 나와 동행하소서. 아멘. 사랑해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와 우리 모두에게 새날과 새 호흡을 허락하여 주시고 주님의 인도하시는 그 사명의 길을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귀한 은혜의 시간으로 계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오늘도 저와 우리 모두에게 말씀하시고 더불어 은혜 허락하여 주셔서 주님께서 주신 그 은혜와 사랑을 누리며 나누며 아버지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위하여 쓰임받는 저와 우리 모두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이 함께하시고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 가운데 깨달음 허락하여 주시고 더불어 우리의 마음 가운데 복음의 씨앗이 심겨지며 열매 맺어지는 귀한 은혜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이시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들을 맡겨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여호수아 6장 말씀 우리 같이 함께 보겠습니다. 여호수아 6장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고 우리 마지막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6장이 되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너의 모든 군사는 그 성을 둘러 성 주위를 매일 한 번씩 돌되 엿새 동안을 그리하라.
제사장 일곱은 일곱 양각 나팔을 잡고 언약궤 앞에서 나아갈 것이요 일곱째 날에는 그 성을 일곱 번 돌며 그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 것이며
제사장들이 양각 나팔을 길게 불어 그 나팔 소리가 너희에게 들릴 때에는 백성은 다 큰 소리로 외쳐 부를 것이라. 그리하면 그 성벽이 무너져 내리리니 백성은 각기 앞으로 올라갈지니라 하시매.
누의 아들 여호수아가 제사장들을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언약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가라 하고
또 백성에게 이르되 나아가서 그 성을 돌되 무장한 자들이 여호와의 궤 앞에서 나아갈지니라 하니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침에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 앞에서 나아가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언약궤는 그 뒤를 따르며
그 무장한 자들은 나팔 부는 제사장들 앞에서 행진하며 후군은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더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여호와의 궤가 그 성을 한번 돌게 하고 그들이 진영으로 돌아와서 진영에서 자니라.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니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계속 행진하며 나팔을 불고 무장한 자들은 그 앞에 행진하며 후군은 여호와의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니라.
그 둘째 날에는 그 성을 한번 돌고 진영으로 돌아오니 엿새 동안을 이같이 행하니라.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일곱 번 도니 그 성을 일곱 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
일곱 번째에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이 성과 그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되 기생 라합과 그 집에 동거하는 자는 모두 살려주라. 이는 우리가 보낸 사자들을 그가 숨겨 주었음이니라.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
은금과 동철 기구들은 다 여호와께 구별될 것이니 그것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릴지니라 하니라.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여호수아가 그 땅을 정탐한 두 사람에게 이르되 그 기생의 집에 들어가서 너희가 그 여인에게 맹세한 대로 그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라 하매
정탐한 젊은이들이 들어가서 라합과 그의 부모와 그의 형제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고 또 그의 친족도 다 이끌어내어 그들을 이스라엘의 진영 밖에 두고
우리가 그 성과 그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을 불로 사르고 은금과 동철 기구는 여호와의 집 곳간에 두었더라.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 이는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탐하려고 보낸 사자들을 숨겼음이었더라.
여호수아가 그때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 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맏아들을 울릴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아들을 울리라 하였더라.
우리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아멘. 오늘도 저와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신 말씀을 통하여 승리하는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오늘 여호수아 6장은 여리고성 함락을 하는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가나안 땅을 이제 어떻게 보면 본격적으로 차지하고 정복하는 말씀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이루어지고 있음을 이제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제 6장 1절에서부터 5절까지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여리고성을 어떻게 함락시키는지 그 방법에 대해서 말씀하시는데, 좀 방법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는 결코 비슷하지도 않고 완전히 다른 모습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6일간 침묵하면서 여리고성을 한 바퀴씩 돌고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 7일 때는 일곱 바퀴를 돌면서 또 이제 함성을, 나팔을 불면 함성을 불기 시작합니다. 함성을 지르면 이제 여리고성을 함락시켜 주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이제 명령하시지요.
그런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6장에서부터 기록되지 않는 것을 보면 하나님의 그 명령대로 성을 묵묵히 돌고 행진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그 명령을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를 필두로 지키고 순종하며 나아가고 있는 것이지요. 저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결코 우리의 상식과는 다른 모습들이 종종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명령하시기도 합니다. 내 생각에서는 지금 시간이 없는데, 나의 삶 가운데에서 재정은 부족한데, 나는 가지고 있는 능력이 부족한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저와 우리 모두에게 때로는 선교에, 때로는 또 우리의 가정에 전도를 해야 되는 상황에, 또 어떻게 보면은 견고하게 내 마음 가운데에 아, 나는 할 수 없어, 나는 부족해 라고 하는 내 안에 있는 어떤 제한하고 있는 모든 영역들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무너뜨리시고 더불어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와 헌신하기를 원하실 때가 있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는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견고하게 세워져 있는 여리고성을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나아가 무너뜨리고 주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여호수아에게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한 하루에 한 바퀴씩 침묵하며 여리고성을 돌아라. 7일째 때에는 7번을 돌고 제사장에게 나팔을 불게 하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소리를 치게 하라라고 명령하십니다. 어찌 보면 하루에 한 바퀴씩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돌 때 여리고성을 지키고 있는 그 군사들은 어떻겠습니까? 저 사람들은 도대체 뭘 하고 있는가? 저 사람들은 누구길래 우리의 성을 돌고 있는가? 라며 그들을 공격할 수도 있고 그들을 붙잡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눈과 귀를 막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신 일들이셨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호하셨습니다. 저와 우리 모두도 어찌 보면 반복적인 우리의 일상, 월요일부터 주일까지, 주일부터 또한 월요일까지, 토요일까지 우리의 삶 가운데에 반복적인 일상의 삶, 어찌 보면 아무 얘기도 할 수 없이 침묵 가운데에 살아가는 것과 같은 우리의 일상의 삶이 하루하루 주님과 동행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는 저와 우리 모두를 보호하시고 우리의 발걸음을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더불어 하나님께서 하시겠다라고 하시는 그 모든 일들이 저와 우리 모두의 순종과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하고 신뢰함 가운데에 주님께서는 저와 우리 모두의 또한 발걸음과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순종하며 나아가 또한 함성을 지르는 그 순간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여리고성, 우리의 삶 가운데 있는 문제들은 무너질 줄로 믿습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생각해 보면 생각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다고 이야기하면서도 내 마음 가운데에 정말 100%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의 방법을 의지하며 순종함으로 나아가는 것이 때로는 힘들 때가 있습니다. 눈앞에 놓여져 있는 문제에 더불어 내가 가지고 있는 그 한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제한하고 둘 때가 얼마나 많이 있는지 모릅니다. 저와 우리 모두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더불어 100%, 120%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일상의 삶이 되길 원합니다. 더불어서 이제 라합이 등장합니다. 라합은 이제 가나안 땅을 정복하기 전에 하나님의 명령대로 그곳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셨던 이제 사람들을 보내게 되어지죠. 택함 받은 자들이 정탐하러 갔을 때에 라합은 그 정탐꾼들을 또한 추격하는 자들을 피해서 그들을 숨겨 주었습니다. 그때에 라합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택하셨고 가나안 땅이 이제는 그들의 손에 하나님께서 넘기셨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죠. 이방 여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을 택하였고 더불어서 그가 하나님의 은혜에 힘입어서 그는 그의 가정이 목숨을 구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정탐꾼들이 붉은 줄을 창문에 이렇게 내려뜨리면 내가 너희의 집인 것을 알겠다. 그래서 너희의 가족을 모두 구해 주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그는 붉은 줄을 이제 내리게 되어지죠. 이 붉은 줄은 출애굽 당시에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발랐던 것을 연상시키게 되어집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를 힘입은 그 가정은 모두 구원을 받게 되어집니다. 이 말씀을 통하여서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택함을 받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믿음으로 구원을 받은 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구원은 국적, 배경, 문화 그 무엇을 뛰어넘어 하나님의 은혜에 더불어 믿음으로 고백 가운데에 저와 우리 모두에게 열려 있는 은혜의 선물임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이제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저와 우리 모두의 고백 가운데에 돈과 명예와 더불어 이 세상 가운데에 놓여져 있는 그 음란함과 죄악 가운데에 우리의 마음을 빼앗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우리 삶에 놓여져 있는 여리고성들을 무너뜨리는 삶이 되어지길 원합니다. 견고한 진을 여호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더불어 하나님의 은혜와 우리의 믿음의 고백을 통하여서 진정한 구원의 은혜를 누렸던 라합의 가정처럼 저와 우리 모두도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누리는, 더불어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위하여 쓰임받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길 원합니다. 오늘 하루 가정과 일터, 부르신 모든 영역에서 깨어있어 하나님 아버지 앞에 쓰임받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시간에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할 때에 주님, 내 삶 가운데 놓여져 있는 여리고성, 주님의 방식대로 때로는 내가 이해할 수 없는 방식이다 할지라도 순종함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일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시간에 주여 한번 부르짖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여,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간절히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 시간 가운데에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의 순간들을 기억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방식대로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택하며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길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 마음 가운데에 믿음을 보시고 아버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에 초청하고 계시는 저 우리 모두의 발걸음을 아버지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은혜 허락하시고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적인 생각과 방식이 아니요 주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의 깨어있는 믿음 가운데에 응답하시고 말씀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을 찬양합니다. 사랑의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저와 우리 모두의 삶을 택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사 복의 근원으로 삼아 주셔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길을 향하여 나아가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여 은혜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간절히 바라옵기는 저와 우리 모두의 발걸음 가운데에 아버지 순종의 믿음, 더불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구원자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아버지 하나님 승리를 맛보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 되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눈에 보이는 것에 마음 빼앗기지 않게 하시고 주의 영광의 은혜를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가게 하시고 주님이 허락하신 그녀와 사랑의 열매를 맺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주님의 뜻을 간구하며 나아가는 귀한 은혜의 시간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이시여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모든 것들 맡겨드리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시간에 주여 삼창하시며 서부순복음교회와 목회자들, 성도님들 개인의 기도의 제목, 이 나라와 온 세계 열방을 위하여 함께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사랑하신 아버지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저 우리 모두의 삶 가운데 주인 되신 주님을 예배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더럽고 추악한 죄악 가운데 마음 빼앗기지 아니하며 오직 주의 영광의 은혜를 맛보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이 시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회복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영광의 은혜를 맛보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서부순복음교회를 택하시고 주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세우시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을 선포하며 나아가는 데 부족함 없는 교회로 세우시고 아버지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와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제자가 세워지는 교회가 되게 하시고 아버지 전 세대가 주님을 예배하며 기도하며 전도하며 선교하며 하나님의 나라의 회복을 위하여 쓰임받는 아버지 귀한 깨어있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놓여져 있는 그 모든 상황 가운데 그 누구보다도 주님께서 아시오니 주님 일하여 주시고 아버지 보호하시고 주님의 사명을 감당하는 데 부족함이 없는 교회로 주님 말씀의 열매가 맺어지는 교회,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경험되어지는 교회로 주님이 삼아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